네, 11월 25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이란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9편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16절부터 20절까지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되더라도 그 집의 재산이 늘어나더라도 너는 스스로 초라해지지 말아라. 그도 죽을 때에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며 그의 재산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한다. 비록 사람이 이 세상에서 흡족하게 살고 성공하여 칭송을 받는다 하여도 그도 마침내 자기 조상에게로 돌아가고 만다. 영원히 빛이 없는 세상으로 돌아가고 만다. 사람이 제 아무리 위대하다고 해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으니 미련한 짐승과 같다. 아멘.
네, 시편 49편은 고라 자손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인본주의적인 가치관, 인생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신본주의적인 가치관, 그리고 인생관, 이 두 가지를 서로 대조적으로 비교하면서 오늘 시편 49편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편 49편은 지혜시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죽음에 관한 말씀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이 땅에 숨쉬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대상이 되는, 적용이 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렇게 시작하죠. 만민들아 이 말을 들어라. 이 세상에 사는 만백성아 모두 귀를 기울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죽음의 문제에 관한 한 그 어느 누구도 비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오늘 이 말씀을 세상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0절에서도 그렇게 말씀해요. 누구나 볼 수 있다. 지혜 있는 사람도 죽고 어리석은 자나 우둔한 자도 모두 죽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절에서도 이렇게 말하죠. 사람이 제 아무리 위대하다고 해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으니 미련한 짐승과 같다. 우리 모두가 다 죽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모두가 죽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놀라운 것은 모두가 다 죽지만 그러나 다 똑같은 죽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일관된 메시지입니다. 오늘 낮에 우리 소정희 권사님의 장례 예배가 진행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우리 소정희 권사님께서 남겨놓으신 유가족들, 우리 이덕권 장로님과 정민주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소권사님의 죽음은 참으로 복된 죽음이셨습니다. 이건 저의 생각이 아니고 바로 성경의 말씀입니다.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지만 우리는 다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 죽지만 그러나 주 안에서 죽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고, 그래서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인 것이죠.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너머에 영원한 생명을 이미 보장받은 사람들, 그 생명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금 이후로 예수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예수 안에서 복된 삶을 사시고 예수 안에서 복된 죽음을 죽을 수 있는 행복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권사님 돌아가시기 꼭 일주일 전이었습니다. 제가 권사님 그때 뵀었는데 그날 권사님이 특별히 기운이 많이 없으셨다 그래요. 근데 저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또 기도하고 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힘이 막 솟구치시는 거예요. 말씀도 많이 하셨고 평소 우리 권사님처럼 참 유머 감각이 많으시거든요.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도 하시고 그러셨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날이 제가 권사님 뵌 마지막 날이 되리라고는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딱 일주일 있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는 것은 순서가 있지만 가는 것은 순서가 없다고 하죠. 언제든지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이 세상을 떠나게 될지 알 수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하루하루의 삶을 신실하고 하나님 보실 때 기쁨이 되는 그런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소정희 권사님 방에 보면은요, 사방이 이렇게 성경 말씀이 다 둘러 있어요. 천정에도 하나님 말씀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안에서 사셨고 기도하면서 사셨고 그리고 평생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삶을 살았던 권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다. 우리 권사님의 죽음이 복된 죽음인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도 그와 같은 삶을 사시고 또 그와 같은 삶을 아름답게 주님 안에서 마무리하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는 정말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사실이, 우리 권사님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사실이 우리를 슬프게 하고 또 눈물 나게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부활의 날에 다시 뵐 것이고 영원한 생명 안에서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될 것을 소망하기 때문에 이 권사님의 죽음, 그리고 권사님께서 이제 마지막 가시는 그 모습을 보내드리는 그 장례식 예배가 단순히 눈물로만 끝날 수 없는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권사님의 마지막 가시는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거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 남겨져 있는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연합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정말 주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만나게 되실 때에 잘하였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정말 수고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꼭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 같아요. 그래서 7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아무리 대단한 부자라고 하여도 사람은 자기의 생명을 속량하지 못하는 법. 하나님께 속전을 지불하고 생명을 속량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생명을 속량하는 값은 값으로 매길 수 없이 비싼 것이어서 아무리 벌어도 마련할 수 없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아무리 큰 부자라도 생명을 살 수 없습니다. 영생을 살 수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밖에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내 능력이나 내 공로나 내 자랑이나 내 힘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는 믿음으로만 가는 나라예요. 내 힘으로도 내 권세로도 내 능력으로도 갈 수 없는 나라. 오직 믿음으로만 가는 그 나라. 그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믿음의 행진을 계속해 나갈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죽음을 오늘 묵상하시면서 남은 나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진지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오늘도 의미 있는 삶으로 한치의 낭비도 없는 그런 복된 삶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죽을 수밖에 없기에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하게 하시고, 죽음에 대한 분명한 해답을 가지고 남은 평생을 기쁨으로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예수님 안에서 복된 삶을 사시고 또 이 세상에서 삶의 마지막 끝에서 복된 죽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